안녕하세요. 피부가알고싶다의 닥터송입니다. 이번 주제는 왜 나만 치료 효과가 없을까? 같이 레이저 받고 똑같은 레이저 시술 받았는데 왜 사진에 있는 사람하고 횟수가 똑같은데 왜 나만 치료가 효과 없을까요? 저 사람하고 저하고 나이가 비슷한 것 같은데 왜 저만 효과가 없을까요? 제 친구랑 같이 다녔는데 저랑 제 친구는 피부 타입이 비슷한데 왜 나만 효과가 없을까요? 뭐 이런 것들 물어보시는 분들이 실제로 있으시죠. 저 사진은 거짓 아닐까? 왜 나는 똑같은 시술을 했는데 저렇게 안 변하지? 그런 거 궁금하잖아요. 실제로. 그 병원에서 그 사진을 조작했는지, 뭐 포토샵을 썼는지, 뭐 블러를 쳤는지, 뭐 이렇게 그런 거 의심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왜 나만 치료 효과가 없을까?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실제 나만 치료 효과가 없을까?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 영상도 레이저 치료를 어떤 받고 있는 분들, 레이저 치료에 관심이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 놓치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은 치료 왜 나만 효과가 없나? 제가 이제 많은 분들한테 얘기를 하길랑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나는 치료 횟수가 많이 증가하는데도 효과가 없다. 나는 다 지키고 다 지킨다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그러면 정말 이분들이 제가 주의하라는 걸 다 지키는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려고 꼼꼼히 물어보길랑요. 특히 좀 장기적으로 다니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잘 물어봐요. 자기는 치료 횟수 대비 효과가 좀 미미한 것 같더라, 뭐 이렇게 하시니까. 그러면 본인은 절대 자극 주는 일이 없다고 말해요. 물론 시술받는 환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자극 준다고 얘기할 일이 없죠. 그럼 자기 책임이 커지니까. 근데 시술하다 그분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그분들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자극 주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절대 자극 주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절대 그걸 의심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자극 주는 일이 없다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지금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나쁜 건지 모르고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물어보면 또 그거예요. 오랫동안 해왔다. 자기가 한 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들어오자마자 그 제품을 썼기 때문에 그때는 한 번도 나빠진다라고 느끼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걸 써오고 있고, 만약에 이 제품에 의해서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그 당시에 문제가 생겼을 거 아닌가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 제품들이 어떤 손상을 줄 때 오늘 해서 내일 나빠져야지 손상을 주는 제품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 많지 않아요. 그런 제품들은 당장 눈에 보이니까 한번 사용해보고 그런 것들이 보이면 막 사용 안 하고 버리거나 뭐 폐기하거나 하겠죠. 하지만 상당수의 제품들이 서서히 서서히 조금씩 망가뜨려요. 오늘 했더니 내일 망가뜨리는 개념이 아니고 오늘 했을 때는 좀 좋아 보여요. 그걸로 인해서. 뭐 각질 제거제 같은 것들이 그렇겠죠. 뭐 코팩 같은 것도 그런 가능성이 있고요. 각질 제거제 같은 걸 쓰면 우선 각질층에 있는 색깔이 많이 떨어져 나가요.
그럼 각질이 다시 만들어져서 기저층에 있는 멜라닌 세포가 표피의 색깔을 만들어갖고 옛날과 같은 비슷한 색을 만들어내는데 미니멈 한 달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각질의 turnover 주기가 한 달 정도 걸리니까 그 색깔이 다시 약간 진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달 가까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그 각질 제거를 했을 때는 얼굴 톤이 밝아지고 피부 결이 부드러워졌다는 느낌을 받기 때문에, 그리고 한 달 지나면서 이제 나빠지니까 그 각질 제거제로 인해서 피부가 나빠졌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제품을 또 써요. 그러면 이제 또 손상이 가고 손상이 가고 손상이 가면서 피부 장벽이 조금 조금 조금씩 망가지거든요. 그러면 나중 가서 이제 그 각질 제거를 써도 이제 얼굴 밝아진다, 결이 좋아진다는 느낌이 별로 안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각질이 만들어질 때 even하게 딱 이렇게 어떤 평형을 갖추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약간 한쪽은 더 많이 만들어지고 한쪽은 덜 만들어지고 하면 피부가 거칠어져요. 그러면 화장이 뜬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면 아, 내가 이제 피부가 효과 별로 이 제품이 없는가 보다 생각을 하지만 옛날에 그 썼던 효과가 생각이 나서 계속 쓰게 되는 거죠. 그리고 클렌징 오일 같은 것도 계속 사용하는 이유가 뭐예요? 화장품들이 잘 안, 클렌징이 안 되니까 클렌징 오일을 쓰는 거예요. 깨끗하게 닦는다라고. 근데 이 클렌징 오일이 피부 장벽에 있는 지질층을 녹여서 각질층 손상을 주고 피부 장벽을 손상 줄 뿐만 아니라 오일이 피부 안에 남아있으면 모낭염을 일으킬 가능성이 또 올라가요. 왜냐하면 피부 안에 모낭 안에 오일이 당겨져 있으면 압력이 올라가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피지가 못 빠져나오고 거기에 머물러 있었다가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 하니까. 그래서 클렌징 오일을 쓰는 걸 제가 가급적 자제하라고 설명을 하죠. 클렌징 밀크나 클렌징 워터를 쓰라고 하죠. 보통 클렌징 밀크를 가장 많이 권하고요. 그 다음에 워터를 권하는데, 워터는 이렇게 화장솜으로 많이 문질러야 돼서 rubbing을 많이 하니까 마찰 때문에 손상을 줄 수 있어서 그래요. 그 다음에 빈번한 색조 화장. 보통 색을 가지고 있는 화장들이 대부분 피부에 손상을 많이 줘요. 이런 것들을 쓰는 것들이 장기적으로 피부에 손상을 주는데 본인이 인지 못하는 거예요. 또는 쓰면 나빠진다는 걸 인지하고 있는데 회사에 출근할 때 화장을 안 하면 사람들한테 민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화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계속 장기간 얼굴에 자극을 주면서 피부를 손상시키는데 본인들은 절대 그게 자극을 줬다고 생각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뭐 남자들 같으면 피지 분비가 많고 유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피부가 질겨져 있어서 장력이 올라가 있으면 당연히 치료가 좀 떨어져요. 그런 사람들은 치료 횟수를 늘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 사람들은 뭐 그냥 피부 타입인데요, 뭐. 근데 같은 피부에 같은 조건인데 왜 나만 효과가 없을까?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여기 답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예외적인 경우, 실제로 피부가 더 치료하기가 어렵고 치료가 잘 안 되는 피부를 예외로 두는 게 아니고 왜 나는 저 비슷한 피부에 비해서 효과가 떨어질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뜨거운 곳에 자주 노출이 되고 붉어질 가능성이 높은 건강식품 같은 걸 정기적으로 복용한다. 붉어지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피지선을 자극해서 유분 분비가 늘어나고 피부 안이 중성이어야 되는데 산성으로 변하고 피부 표면은 산성이어야 되는데 알칼리로 변하게 되고, 그러면 피부가 자꾸 자꾸 망가지는 과정이 진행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이런 걸 하시죠. 왜? 인터넷 보면 이런 것들이 다 좋다고 나오걸랑요. 말 들어보면 다 솔깃하걸랑요.
그래서 막 따라하고 하는데 따라하면 나빠져. 근데 그 나빠지는 과정을 건너뛰면 피부가 강해진다는 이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걸 버텨내려고 해요. 그러다가 자꾸 자꾸 망가뜨려요. 그래서 나중 가서는 돌이키기 힘들 정도로 상태를 많이 망가뜨려서 병원에 내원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인터넷에서는 카더라식의 관리법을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런 관리법은 아무도 어떤 책임지지 않고 그 사람들이 당신 피부 타입이 그런 걸 어떻게 해요? 난 몰라요. 그리고 내가 의사도 아닌데 왜 그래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환자가 그걸 지금 따라하다가 나중에 가서 누구한테 책임 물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자기가 그냥 따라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치료 중에는 인터넷의 카더라식의 관리법을 다 따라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절대 뭐 같은 걸 특별히 하지 말아야 돼요. 안 하는 게 최고의 방법이에요. 대기 중에 습도만 두고 붉어지지 않게 만드는 게 최고의 관리법이거든요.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건조한 환경에 노출 등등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뭔 말이냐면 나는 집에서는 되게 뭐 어떤 습도나 이런 걸 잘 맞추는데 밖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긴데 거기에서는 내가 개인적으로 뭐 가습기를 갖다 놓을 수도 없고 건조한 환경에 계속 노출되는데 어떻게 해요? 이건 솔직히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내가 근무 환경에서 남한테 피해 안 준다 그러면 USB 가습기라도 하나 갖다 놔라 라고 얘기를 설명을 드리는데, 뭐 막 그런 어떤 근무 환경에서 그런 게 불가능하다면 방법이 없는 거고, 집에 와서 생활할 때나 잘 때 그 환경에서 습도를 맞추는 것 정도는 해줄 수 있는 노력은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관리법을 잘 따라간 사람들은 최종 결과물에서 노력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에 비해서 약간 편차가 생기는 거예요. 많게는 막 20, 30%도 생겨요. 건조한 환경이나 이런 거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고 습도 조절하고 붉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 그리고 쓸데없는 자극을 안 주는 거, 이런 것만 잘 지켜도 같은 또래의 비슷한 피부 재생력을 가진 친구가 레이저하고 변한 정도를 보면 자기도 그 정도 변할 수 있거든요. 본인은 인터넷에 떠도는 쓸데없는 거 다 따라하고 자극 주는 거 다 따라하면서 좋은 결과를 바라고 있으니까 당연히 좋은 결과 나올 수 없겠죠. 그래서 이런 자극 주는 것만 피하고 어떻게 보면 관심을 줄이라고 하는 말들이 이런 것들을 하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대기 중에 습도만 좀 맞추고 붉어지는 것만 조심하셔도 결과적으로 상당히 좋아지게 돼요. 근데 실제로 나중에 가면 피부가 조금 좋아지기 시작하면 그런 어떤 주의해야 될 거, 경계심 이런 걸 다 버리고 막 그냥 술도 막 먹고 피부 화장 같은 거 하고 집에 와서 화장도 안 닦고 주무시고 막 나빠지는 행동을 막 해요. 와서 설명할 때 다 얘기해 주세요. 하지만 뭐 저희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렇게 안 하면 본인들이 손해인 거죠. 치료를 더 많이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가장 적은 치료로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고 뭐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해되시겠죠? 이런 것만 잘 지켜주셔도 비슷한 재생력을 가진 사람들이 사진에 봐서 저 정도 변했으면 자기도 그 정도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본인이 실제로 보는 것과 사진이 좀 다를 때가 있는데 그걸 인지 못해서 이제 컴플레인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치료하면 피부 이론은 물리 이론을